I survived this rear-end crash, but sustained a broken back.
전 이 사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와 두 군데의 술집은 수술비와 의료비 지불을 거절했습니다.
The insurance company and the two taverns refused to pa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ckley and Associates forced them to pay not onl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t to pay several hundred thousands of dollars more to resolve my case.
하지만 버클리 법률사무소는 수술비, 의료비 외에 이 사고를 마무리 짓는 데 필요한 비용까지 지불해 줬습니다.
I, of course, recommend Buckley and Associates to anyone injured in an auto accident.
교통사고나 어떤 상해에도 전 버클리 법률사무소를 추천합니다. 버클리 합동법률사무소는 대형사고, 교통사고 변호사 그룹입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재난지역인 오소에 방문할 것으로 발표됐습니다. 염지은 기자가 전합니다.
수잔 델베네 연방 하원 의원은 오바마 대통령과 화요일 오전 통화 후에 대통령이 재난지역에 방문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델베네의 대변인인 비에 쉘튼은 델베네 의원이 산사태 복구 노력에 관련된 여러 가지의 이슈를 대통령과 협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서 연방재난관리위원회와 다른 연방기관들의 도움으로 오바마 대통령은 델베네에게 워싱턴주의 오소 지역을 포함해 이번 달 말에 방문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지사 제이 인슬리는 방문을 확인했으며 날짜는 4월 22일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장 인력과 연방 직원들은 계속해서 흙더미를 파내고 있으며 시신을 더 찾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화요일 오전 현장의 의료검시관은 사망자 수가 34명에 달했고 그중 30명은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아직까지 12명이 실종 상태라고 스노호미시 카운티는 밝혔습니다. 한편 세계의 피해 주민들을 위한 지원센터가 열렸습니다. 재난관리국 대변인은 스노호미시 카운티의 지원센터를 열었다며 원스톱 쇼핑으로 피해 주민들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제공할 수 있다고 관리국 측은 밝혔습니다. KOAM 뉴스 염지은입니다.